네, 지금부터 커튼콜 시간입니다. 핸드폰으로 저희를 마구마구 이쁘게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꺼내는 신용이라도 드릴게요. 자, 먼저 왼쪽. 아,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 감사합니다. 예. 예, 자유롭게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예. 이렇게 많이 찍어주신 사진들 보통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 혹시 인스타그램 하세요? 네. 와, 거의 안 하시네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꽤 재밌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시합 연극 라면에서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개 상당의 좋아요 눌러드리니까요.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간혹가다가 바쁘셔가지고 샵 라면만 해서 올려주시는데 그럼 수백만 개의 면발이 나와가지고 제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꼭 샵 연극 라면, 그리고 농심에서 에스엔에스 이벤트라고 있는데 참여하실 분들은 샵 연극 라면, 샵 농심, 샵 인생을 맛있게 해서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 농심 제품이 들어간 박스 저런 거를 댁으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매하신 사이트에 후기를 남기시고 캡처하세요. 그걸 카카오톡 플러스 검색란에 연극 라면 여기다 보내주시면 또 추첨을 통해 치킨 기프티콘 화장품 선물 세트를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아무도 이해 못한 표정이에요. 예, 알고 있습니다. 저도 계약상 말하고 있는 거고요. 예. 또 올라가면 또, 또 친절하게 설명이 다 돼 있습니다. 예. 많이들 해주실 거죠? 네. 듣지도 않아놓고. 네, 공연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좋은 공연은 좋은 관객이 참여함으로써 만들어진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좋은 공연 만들어 주셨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이 무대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극 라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